아, 감비르역에 도착했습니다. 어우, 벌써 사람이 많네. 역시 자카르타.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자카르타에서 기차 자주 타셨던 분들은 예, 여기 딱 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예, 아, 또 오랜만에 오네 감비르역. 보통 제가 트래블이란 그 미니버스 타고 다녔었는데 찌르본에서 자카르타 올 때는 좀 시간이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기차를 타봤습니다. 아, 근데 맞다. 기차 탈 때는 백신 두 번 맞은 사람은 그 antigen이라고, 그 피씨알 말고 antigen이라고 이제 COVID 검사를 하셔야 돼요. 예, 어, 이거 뭐 사진전이 있네. 음, 피씨알, 아, 그 antigen 한 거 결과 보여주고, 예, 타야 됩니다. 근데 그 부스터 샷 삼 차 이상 맞은 사람은 그 antigen 안 해도 돼요. 아, 근데 저는 이 차만 맞아가지고 여기 온 지 제가 구 개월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아직 부스터는 안 맞아가지고, 네, antigen을 하고 왔습니다. 일단 감비르역에 도착했는데 일단 호텔에 먼저 좀 가볼게요. 아, 일단 저는 예, 서민이기 때문에 서민 다니엘은 그랩 모토를 타야겠죠? 예, 그랩 <laughs> 그 오토바이를 타야죠. 서민은 예, 어, 오토바이를 타야죠. 그래서 여기서 오토바이 타려면은 저기 나가서 타야 돼요. 요 안에, 역 안에서는 차 못 타거든요. 오토바이는 당연히 못 타고. 일단 여기 역 저기 출구로 나간 다음에 예, 그랩 모토 그 오토바이를 예약해서 호텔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역시 자카르타나 찌르본이나 덥기는 마찬가지네요. 아, 근데 그래도 찌르본보다 자카르타가 덜 더운 것 같아. 아, 찌르본은 진짜 조금만 걸어도 그냥 땀이 팍 나요, 그냥. 어, 습하기도 하고. 아, 아무튼 지금 자카르타 출구 밖으로 나오고 있는데 지금 나와가지고, 예, 서민 다니엘은 모토 오토바이를 타겠습니다. <laughs> 어, 여기 모나스. 인도네시아 뭐 한 번이라도 와보신 분은 모나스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자카르타의 상징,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데, 모나스.
Monumen Nasional을 줄여가지고 Monumen Nasional 줄여가지고 모나스라고 하는데, 와, 이게 바로 여기 옆에 보이네. 아, 오랜만인데 저기 안 놀러 간지 이천십구 년에 이제 한국 친구들이랑 이렇게 놀러 가기도 했었는데, 그리고 그 자카르타 홍보 영상 찍을 때도 여기 왔었는데, 아, 이게 모나스입니다. Monumen Nasional 해가지고 아무튼 인도네시아의 역사가 담긴 또 탑입니다. 자카르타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죠. 아, 빨리 호텔 가야겠다. <laughs> 지금 출구에 나왔는데 보죠? 보이시죠? 여기 다 지금 나와서 이렇게 주문을 하고 있어요. 그랩, 그 차나 그랩 이제 오토바이를 여기서 다 주문을 합니다. 다 여기서 타야 되거든요. 저도 여기서 주문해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드디어 호텔에다가 짐 맡기고, 어, 지금 호텔에서 아주 가까운 사리나, 사리나라는 백화점에 왔습니다. 여기가 사실 renovation 했었거든요. 한번 화재가 크게 일어나가지고 다 불타가지고 여기 완전 닫았다가 최근에 여기 열었어요. 사리나몰이라고 해서 지금 사람들 또 현지 사람들 많이 오고, 그래서 또 호텔이랑 가깝기도 해가지고, 예, 여기 와서 좀 밥 좀 먹으려고 일단 와봤습니다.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와, 여기 스크린도 이렇게 있고, 와, 아주 멋지네요. 예. 밤에 보면 또 이게 금색이어가지고 되게 멋있어요. 일단 가서 좀, 어, 배고파가지고 여기 형님들 여기 몰 내부도 좀 보여드리고 한번 들어가서 또 찍어 보겠습니다. 어, 여기 뭐 아주 간단한 커피집도 있고, 여기 좀 왠지 쌀 것 같은데, 여기? 이거 뭐야 이거? Balinese Boutique Cuisine. 아, 발리, 발리 레스토랑인가 보다. 좀 비싸 보인다. <laughs> 어쨌든, 어우, 되게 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여기? 예. 여기 카페도 있고, 저는 여기 여러 번 와봐가지고 구조를 다 알고 있는데, 일단 아, 일 층, 어, 여기, 어, 요것도 또, 아, 이 벽화라고 해야 되나? 어, 멋있어. 여기 사람들 막 다 사진 찍고 여기서 사리나. <laughs> 저는 뭐 옛날에 찍었습니다, 다. 아무튼 여기 일 층, 이 층, 삼 층 이렇게 돼 있는데, 위에도 레스토랑이 있어요. 근데 저는 서민이기 때문에, 예, 밑에 내려가서 푸드코트에서 먹겠습니다. 아, 서민이, 서민 다니엘이, 아, 비싼 데서 먹으면 안 되죠. <laughs> 아무튼 구조가 이렇고, 여기 다 보여드리긴 좀 그렇고, 여기 예, 수제, 수작업으로 만든 이제 패션, 뭐 잡화 이런 걸 또 여기서 팔아요. 또 인도네시아틱한 또 그런 걸 또 여기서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데도 있다. 뭐 베이커리도 있고, 여기가 완전 자카르타 중심이기 때문에 아, 사람들이 많이 와요. 지금 지금 평일인데, 평일 점심인데도, 어, 근데 여기가 그 사무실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아마 점심 먹으러 사무실에서 이제 회사원들이 점심 먹으려고 아마 여기를 많이 오는 것 같기도 해요. 되게 북적거리네요. 일단 전 내려가겠습니다. 서민 다니엘은 푸드코트에서. <laughs> 여기 계단에 또 이렇게 앉아가지고 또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걸 좋아하네, 여기 친구들이. 여기 빠사르 누산따라라고 해서, 예, 여기 이제 푸드코트라고 보시면 돼요. 되게 먹을 거 되게 많고 현지 음식도 많고, 아, 여기 뭐 엄청 많아요. 보시죠. 그래서 골라가지고 먹고 싶은 거 골라가지고 자리 골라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어우, 되게 넓네. 어우, 저번에 이렇게까지는 안 들어봐가지고, 어우, 진짜 넓네. 와, 이거 뭐, 아우, 뭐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어우, 씨. 어우. 야, 그래도 괜찮다. 깔끔하고. 깔끔하고 괜찮네. 사람들 다 점심 맛있게 드시고 계시네. 아무튼 저도 음식을 고르고 앉아서 좀 먹겠습니다. 어, 여기 뭐 마나도 음식점도 있고, 어, 전 마나도를 가본 적은 없지만, 어, 돼지고기도 있고 뭐 되게 많네. 아, 마나도는 돼지고기가 많네. 돼지고기가 유료. 어.
Kita ada porsi paket kan?
아,
Ya, ada paket satu, paket dua.
예. 아,
Mau satu lauk atau dua lauk?
음, 뭐,
Lauk sama sayurnya bebas dipilih.
아. Saya ini coba keliling dulu ya.
Oh, sih, tidak apa-apa.
예, makasih ya. 예.
Oke.
어. 아, 여기, 여기 이쪽에는 이제 돼지고기 요리를 많이 해놨네. 원래는 무슬림 분들이 돼지고기 잘 안 먹잖아요. 아, 요거는 이제 발리 음식인 것 같다. 아, 아, 이쪽에는 돼지고기를 모아놨구나. 아, 근데 저는 그 족자 음식인 구득, 구득이라고 했는데, 그거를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아, 여기 역시 자카르타 중심이어서 되게 가지각색 여성분들인데, 제 오른쪽에 어, 되게 멋지게 옷을 또 입으시고 하신 분들이 있네. 무슬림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고 다양하네. 역시 자카르타 중심부니까. 아, 구득이나 먹어야겠다. 저 구득 되게 좋아하거든요. 자카르타, 아, 족자카르타 음식인데 구득. 구득을 한번 먹어봐야겠습니다. 여기요, 구득. 이거 구득이라고 하거든요. 구득. 구득. 네, nasi gudeg, nasi gudeg. 왜 닭대가리를 또 먹어요, 여기는? Kepala, kepala가 이제 머리거든요. 닭 대가리. 대가리, 대가리를 이렇게 먹더라고요. 닭 대가리에 뇌를 먹는 사람도 있고, 어, 저 처음 해봤을 때 좀 충격이었어요. 난, 난 저거는 못 먹겠고. 아, paha atas. Telur를 먹어야겠다. 전 이거를 먹겠습니다. 제가 주문을 하려고 하는데, 어, 그게 확대하면 잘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가격대가 대부분 삼천 원대, 사천 원대, 육천 원대 되게 다양하네. 어, 역시 백화점이라서 조금 가격대가 있네. 그래도 뭐 맛있으면 됐죠 뭐. 저는 한, 음, 한 얼마짜리지 이거? 아, 한 오천 원짜리네. 한 오천 원짜리 되는 걸 먹겠습니다. 서민 다니엘은 푸드코트에서. <laughs> Gudeg paha bawah telur.
Paha bawahnya kosong, Kak.
Oh, adanya apa?
Paha atas sama dada.
Paha atas. Ya, paha atas. Yang paha atas. Nasi gudeg paha atas telur.
Telur. Ya.
Itu sama minuman juga?
Ya.
Itu sama minuman, minuman juga?
Enggak.
Enggak. Minumannya apa ya?
Satu porsi.
Beli, beli minuman.
Ada nggak minuman di sini?
Minumannya di sana, Kak. Beda.
Oh, di sini nggak ada.
Enggak ada.
Ah, ya udah itu aja kalau gitu. Ini khas Jak- Jogja.
Ya.
Khas Jogja ya. Oh. Mbak asli mana? Bu asli mana?
Asli Banjarmasin.
Oh, Banjarmasin.
Iya.
Kalimantan. Oh gitu. <laughs>
Masih ya.
Masih.
Bu mau makan di mana? <laughs>
Ibu juga makan ini.
Oh, makan sini.
Ya, tadi sudah makan, ini bawa pulang lagi enak.
Oh gitu. Ya, selamat makan. <laughs>
<laughs>
어, 예. 아, 이게 구득이란 건데요. 예, 이게 좀 대체적으로 달달한 맛이어가지고 음식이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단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또 여기에 속껍질로 만든 것 같은데 되게 말랑말랑하면서 되게 쫄깃쫄깃하고 맛있더라고요. 요게 단 건데 이제 요게 달아서 이제 구득이 단, 달다고 하는 건데 이게 아마 열매로 만든 것 같아요. 예, 아, 저는 진짜 좋아합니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족자, 족자, 족자 음식 구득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탕수수, sugarcane이라고 하죠. 영어로 하면은 sugarcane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예, 저는 이제 인도네시아는 tebu라고 하는데 예, 이것도 되게 좋아합니다. 예. 다 달달하네. <laughs> 일단 먹겠습니다. Ini kenapa rame banget ya?
Apa?
Kenapa rame banget kayak gini?
Uh, they doing like a, eh, you speak bahasa?
Bisa, bisa, bisa. <laughs> Bisa, bisa. Kenapa rame banget kayak gini?
Ini ada apa? Apa namanya? Citayam Fashion Week.